I'll hold on tighter to you. Ah, when all this is through. And till I hold tight on to you, we'll just head down, carry.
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. 딱 한 점만 드셔보세요.
애명이라니까 컵도 두 개만 보면. 응? 애명이라니까 컵도 구십오 년생.
구십사 년생.
아니, 진로 두 개.
진로 두 개, 카스 두 개. 뭐 하는 거야? 어, 뭐야? <laughs> 아, 하지 마. 야, 다 묻었어.
아, 이런 이런 거 해야 돼.
<laughs>
이거 보세요.
어머나.
응.
윤석열 나이.
응.
가긴 하더라. 밥 하나만 주세요.
어. 맛이 좋은데?
보여준다 내가. 일단 이거부터 찍어봐 일단.
오, 오, 오. 어디서 배운 거야? 그거 어디서 배운 거야?
조용히.
야, 근데 이거 넘치는 거 아니냐?
너하고 나하고 한 십오 년 되나? 이상하게 너하고만 있으면 뭔가 불편해 아직도.
어떻게 멈춰 이거?
있어봐라. 알아서 멈춘다.
멈추네? 어, 멈추는 거 처음 봤어.
오. 오.
잘 찍었냐?
아, 이게 좀 부드럽긴 하다. 오. 거품내서 그런가?
내가 그냥 모르면
동족상잔의 비극.
공격 미친 새끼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건배사 한번 할게요.
네.
어, 올 한해도 고생해. 다음 한해도 잘 부탁드립니다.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.
우, 우, 씨발 졸라 우, 졸라 늙었어.
<laughs> 우후.
평생 고자로 살 수도 있지. 기능 고장, 아, 기, 기능, 기능 고장이 아니라 이제 아예 고장이 날 수 있지.
어, 기름 이상, 기름 이상. 어, 잠깐만요.
고기 굽는 남자.
볶음남.
<laughs> 존나 씨발.
유튜브.
아니, 씨발, 가오로 먹는 거.
선생님 있어가지고.
이거 그냥 이대로 먹어도 맛있네.
하나 먹어.
어.
오.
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아유, 싫어.
고생했다. 아르차 산타.
이 시간에 모인 건 처음이긴 해, 진짜.
어. 아니, 일월 일일 날 친구 만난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. 스무 살 초반 이후로 너 미안해. 아니, 그렇게 먹을 거면은.
왜 가?
You're the reason all my friends know I don't go downtown. You're the reason I hate champagne, never used to turn it down. You're the only thing I want when one drop hits my mouth. Baby, you're the reason I quit drinking, I quit thinking, I quit staring at the ceiling. Tore my cabinet down.